자, 일단 민준아, 요식 보이면 얘가랑 막 섞여있는 이 문제 보면 내일 시험에는 100% 미분이야, 미분. 그래서 미분을 하면 저 대문자를 미분하면 보통 fx 나온다. 이건 보통 알 거고, 요거 이게 곱미분이란 것만 실수 안 하면 돼. 곱미분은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이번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나오게 돼. 그러면 대다수의 거의 이 문제 유형은 사라질 거야. 그리고 나서 얘를 다 넘겨. 이제 나머지 얘들을 넘겨. 그럼 x f'(x는 반대로 넘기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될 것이고 x 약분하면 f'(x는 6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야. 그리고 적분하겠지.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의 등장. 그럼 이 문제 요 c를 해결할 수 있는 한마디 더 이렇게 하게 돼. 그럼 여기다 0 넣으면 f0은 c겠네. 얘가 곧 1이다. 결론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다. 단순 연산 문제.